아, 맛있겠다. 여기는 덕소의 전원 뷔페.
무엇보다 중요한 관절 건강 혹시 잊고 지내진 않으셨나요?
전원 뷔페. 전원 천원 개인택시 합니다. 전국에 광고 먹고 안 가는 데가 없습니다. 다 갑니다. 다 가.
안전성으로 기능성을 인정받아 믿을 수 있습니다.
다 가. 아, 맛있겠다.
당신의 빛나는 아이디어를 세빈톡톡에 말해주세요. 제안한 순간이 여러분의 손안에 하나로. 수원엔 있다. 세빈톡톡. 중요한 얘기니까 제 얘기 일 분만 관절이 약해졌나?
덕소의 전원 뷔페.
관절에? 관절 먹어.
어, 광서 아시죠? 앞에 광서. 예, 친해, 되게 친한 친구예요. 단짝이에요, 단짝. 예, 광서랑 단짝이 광서가. 광서랑 단짝이에서 자, 엄마, 어머니 돌아가실 때도 왔었어요, 여기.
좋아요.
단짝이에요.
식사했는데 우리 집에서 식사했는데.
예? 예, 그러니까 어머니 돌아가실 때도 와가지고, 이제 근데 지금은 전화했더니 나오라 했더니 전화했더니 엄마 <laughs> 어디 갔나 봐. 집에 차도 아무, 차도 아무것도 없네.
아닌데 있는데.
예? 차도 없는, 차도 없는, 차, 차도 없는데.
광수 씨가 출근을 오후에 해요. 오후에.
예, 근데 지금 전화 안 받네. 자나, 자나 뭐 전화 안 받아. 그래서, 그래서, 아,
차 몰고 어디 갔나 보죠.
아, 같이 먹으려고 했더니 안 받아서.
함께 관절만큼은 관절 보금. 관절에 활력을 주는 자신감. 지금 전화주세요.
그 강서 어머니도, 아유, 너무 일찍 돌아가셨어.
제가 아버지를 모시고 식사를 점심 때는 많이 나가요.
예.
아버지 혼자 계시니까.
그렇죠.
예. 큰아드님도 와서 모시고 가고 강서 씨도 모시고 가고.
광서 와이프 선생 나가잖아요. 초등학교.
예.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가, 겨, 그, 그 가천대학교, 경원대학교 다닐 때 같이 다녔어요. 단짝 친구예요, 단짝 친구 아주. 강서랑.
요즘 청소? 난 쉽게 해. 주방에서 쓱, 싹, 짠, 깨끗. 욕실에서 쓱, 싹, 짠, 깨끗. 청소와 살기를 쉽게.
일상을 편하게 유한크로락스 세정살균 티슈 강력 탈취 스프레이 피존 찝찝한
점심 먹으러 가나 봐.
어머니는 여기요.
피부 냄새도 자기
여기 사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여기 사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아, 저는 이 집으로 결혼을 시집을 왔고요.
천연성 냄새는 피존의 향기로.
아,
우리 아저씨는 이 집에서 태어났어요.
토, 토백이시네, 토백이.
예.
친구들이 맨날 여기 토백이들, 토백이들은 반가운데 따, 따지에서 온 사람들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 많이, 많이 들어가지고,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왜냐면 어디나 가면 다 그런 게 많아요, 요즘에. 강선의 옥상에 너무 예쁘게 키워놨어요. 그 화, 옥상에 그 화초, 강선의 옥상에. 강선의 집 옥상에 그.
예, 예.
제 와이프가 엄청 잘하는 것 같아요, 그거.
아우, 많이 잘해놨죠.
예. 보, 올라가 보셨어요, 옥상에?
아유, 많이 가, 맨날 오라고 전화해요, 나더러.
예, 잘해놨어요, 아주.
우리 키 주고 가면, 우리 거 주고 가면 강서 씨가 지그지그다 갖다 놔, 살려, 살려갖다 갖다 놔요.
아. 강서가 그런 거 잘해요.
뒤집는 남자 엠씨 동영.
고급진 트롯 꺾기 기술로 경이로운 노래 실력으로 세상을 뒤집는 트롯 요정들 탑세븐과 황금 기사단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어, 여기는 뭐 트롯스타들이야 오늘. 안성훈 씨는 와, 오늘 백발 체험하고 왔어요?
어, 자반가?
어.
처음에 입었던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 개인 택시 하는 사람들은 어디나 다 다녀요. 서울이 근처에 경기도 맨날 왔다 갔다 해요. 맨날 경기도 서울 왔다 갔다 이 근처에 다 잘 많이 다녀요.
작년 오늘 미스터 트롯 시즌 투
강서가 직장이 오후에 나가요.
어, 왜? 음.
예, 경기로.
음.
그래서 오전에는 집에 있고.
근데 운명이 엇갈리면서 제하 진해성이 함께하는 것도 안성훈 씨와 박서진 씨가 또 이렇게 자리에 함께하는 것도 기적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 당시에 남았던 사람 중에 저 아니더라도 분명히 프리패스로 올라갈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진짜 나를 뽑아가지고 자기연에 거기서 남아있으니까 공기가 다르냐? 다르냐? 그래서 좋냐?
얘기해.
박서진이 데스매치에서 좋냐?
일 년 전에 잘못된 선택으로 아직까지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서진 씨, 그때 그 결과 때문에 일 년 전에 데스매치 결과 때문에 한 사람은 탑세븐에 한 사람은 황금기사단에
계속 라이벌전을 함께하고 있는
대학교 다닐 때도 자주 왔었어요. 대학교 다닐 때 강서랑 같이 다녀가지고 스물, 스무 살 때, 스물한 살 때.
오늘 특집은요. 로또를 꺾고 뒤집어라 특집입니다.
탑세븐을 꺾고 로또를 뒤집히게 만들 주인공들은
그 집 화초가 냇물, 강설의 화초가 냇물을, 냇물을 갖다 퍼다줘가지고 잘 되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 냇물을 주니까. 근데 집 수돗물 주면 화초가 많이 죽거든요, 수돗물 주면은. 냇물 주니까 앞에.
예.
어디 혹시 교회 나가세요, 교회?
네.
아, 그럼 강수 와이프랑 거기 교회 달라, 자주 나가, 강수네 식구 나. 강수, 강수가 주말, 주일날은 교회 가느냐고? 강수 와이프랑.
예.
응. 아유, 강수는 여자 잘 뒀어. 결혼 잘해가지고 너무 보기 좋아요.
좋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대결을 펼쳐보도록 미스트롯 시즌 쓰리 화제 출연자
보, 복이 많아가지고 애가.
강선 씨도 잘하죠.
아, 근데 여자, 그런 여자가, 아우, 진짜 드물죠. 맨날 내가, 내가 여자한테 잘하라고 맨날 강서한테. 그 시부모님 모시고 그렇게 사는 게, 그것도 막내 아들이, 그 형도 있는데.
시부모가 며느리를 모시게 산 게 아니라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모시고 살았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애기들이 있으니까 애들 키우고 뭐.
정말로 그 엄마 아버지가 아유 그런 사람 없죠.
예.
그 돌아가신 엄마가 그런 사람이 없죠.
그렇죠.
심금을 울렸던 분이 출격합니다.
잘하,
작지만 당찬 아홉 살 소녀 이수연.
이수연 양. 어, 이수연 양이 먼저 나옵니다.
우리 열한 살 수현 양 상대로 어떤 노래 가지고 오셨습니까?
저도 수현 양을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된다 생각하고 정통 트로트
며느리 옷까지 다 내려주는 분들인데
그렇죠.
남진 선생님이 김포가도라는 곡.
진짜 편하게 살다가 이제 권사님이 돌아가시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드님들이 지금 자꾸만 나와서 아버님 점심을 나가, 나가서 사먹이, 사드리는 거에 같이 먹고 강선 씨도 많이 나가서 먹더라고요.
그렇죠. 네. 음. 음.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
선곡 수준이 장난 아닙니다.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이수연 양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충북 충주인데 우리 집도 많이 많이 왔었어요. 강서, 강서하고 우리 충주에 농사 졌어요. 우리 엄마 아버지가. 우리는 충주에서 농사 져가지고. 그래도 저기 광서 와이프처럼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잘해줘도 시부모님이 잘해줘도 같이 살기가 쉽지 않아요. 며느리들, 젊은 여자들이 쉽지 않아요. 아무리 잘해줘도.
사람들이 엄청 검소하고 알뜰해요, 알뜰해.
네. 그렇죠.
그렇게 동네에서도 그렇게 알뜰하고 검, 저기 전력하는 사람이 없어요.
네. 강선의 집이 참 좋아. 강선의 집 유지가 냇가리 이렇게 흐르니까 너무 보기 좋아요. 냇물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래서 강선의 집 올 때마다 항상 너무 좋아가지고 그 분위기가, 주변 분위기가.
이 까맣게 보이는 이 섬에 남아있는
강서가 자기 엄마 닮았어요. 보통 엄마 닮은 것 같아 얼굴이. 그 큰 형은 아버지 닮고 형은.
이걸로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엄마,
너 그래도 왔어 니네한테?
음, 음.
단톡방에 온 거야. 단체 단톡방.
바다 반찬이 골고루 잘 먹었어요.
왔어? 단톡방에서 온 거잖아.
식판이 아주 깨끗하게 비워졌네요.
왜? 걔네 잘 지내고
식사 후 엄마가 재밌는 놀이를 준비했어요.
희연이가 자동차 같아서 터널 밑을 지나가는 놀이야.
어, 잘 지내고 있어.
해볼까? 그래서 한번 같이 여기 터널을 같이 수건으로
혜원이가 원하는 대로 터널을 뚫은 다음 이번엔 자동차로 변신.
이게 뭐 불났네?
의자 밑까지 조심스레 통과합니다.
하나도 없는데.
터널을 통과하다니 엄마와 만났어요.
아우.
엄마와 함께 즐겁게
여름에는 여기 묘적, 묘적사 올라가는데 여기 계곡에 사람들 많이 오죠. 여름에는.
예.
여기 너무 좋아요. 묘적사 올라갈 때 쭉 걸어가면.
자연스럽게
강서랑 대학교 다닐 때 올라오고 묘적사가 쭉 걸어갔다 쭉 왔다가 거기 산에 갔다 걸어다니고 강서랑 둘이서 너무 좋아가지고.
반가운 엄마를 만나니 반가워하는 모습이네요.
안녕 혜원아, 엄마야. 앞으로 혜원이가 많이 안아달라고 하지 않도록 물놀이 많이 해줄게. 그리고 밥과 반찬 골고루 먹어서 튼튼한 혜원이가 되자. 사랑해.
강, 강서 어머니 돌아가실 때도 저 차 여기다 대놨었어요. <laughs> 여기다 대놓고 저, 저, 강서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그때 왔을 때 장례식장에서 이제 여기 와가지고 그날 강서네 집 앞으로 차 대기 엄청 차 엄청 많아가지고 저 낼 데가 없어가지고 그날.
대체 아이들을 어디로 데리고
내가 찾은 아이, 내가 데리고
정체가 밝혀진
잡아가시려거든 지금 잡아가시든가.
살해를 당하셨다고. 왜 내 짓이 아닙니다, 나리. 어젯밤 무엇을 했는가?
그것이 정규 여인이랑 경험당에서 만난 건 누나 또 그날 밤 정인은 절대로 네 목숨을 잃어도 말이냐? 그 신하의 놈.
칠천 원짜리. 보드를 좀 꾸준히 사셔서 가면 스키도 금방 타시지 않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씨, 보드를 산다고 했잖아. 아닌데! 보드 타고 반전이야, 반전. 더 타자고 확 죽여버릴 거야. 이거 뭐야?
다야 이거?
네, 감사합니다.
마음에서 그냥 그 뭐 누구 약간 누구 아들 아들 선생님이 진짜 그런 것 같아. 아니 이 추운데 뭐를 교민에 갔다 와. 매일 내려와 매일 매일. 영민이 아버지. 아니 매일 내려오니까
그러니까 있겠지. 그거가 뭐 문제야? 그건 문제가 아니야.
아니 아니 강도리가
아, 심심하니까 매일같이 나오지.
그건 문제가 아니지. 딴 짓을 해야지 끝나지. 그게 뭐가 문제야.
또 있어?
싹쓸이를 해갖고 왔는데
숟가락질도 하고 다 이렇게 진짜요.
안 좋아한다고 얘기하려고.
안 좋아해요. 진짜 몇 번을 얘기해요.
좀 더 솔직하고 당당해져라 얘기하는 거 아니야. 왜 많이 먹는데?
이 티비가 잘 맞는 거 맞죠?
아.
칼 잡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어떤 칼이었는데?
저 군대 있을 때 구강서가 편지를 엄청 정성껏 보내줬는데, 편지를 맨날 정성껏 보내주는 게 내가 군대 갔을 때. 근데 강서보다 먼저 갔는데, 강서는 이제 방위 받았으니까. 근데 정성껏 보내줬는데 내가 타령을 했어요, 군대에서. 그래서 강서한테 되게 미안하더라고, 많이. <laughs> 그래서 강서도 많이 마음 아파하고 그랬는데, 아, 아우, 버섯 맛있겠다. 되게. 아.
강설에 난방비도 많이 들겠어. 거기 옥상에 그 지금 불, 불 떼는 거 보니까, 아, 뭐 지금 거기 불 안 떼면 죽잖아요. 옥상에.
아버지 위하여.
아, 그 웬만한 그 가게보다 더 많아요. 그, 그 업소보다 더 많아요. 그 가게보다.
네, 해놨어요.
와. 이게 정성이 참 엄청 들어간 건데.
늘 의심하고 꼭 전화하고 또 확인하고.
눈을 뜨면 유망책이
강서 와이프가 거기 가서, 거기 가서 앉아있으면 이렇게 기분이 좋으니까 맨날 거기 가서 앉아, 거기 가서 위에 올라가 있고.
저도 비슷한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데 영국인들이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은 국민보건서비스 엔에이치에스라고 합니다. 이 엔에이치에스는 영국 거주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선진 공공의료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는데 그런데 이 엔에이치에스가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내용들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정훈 프로듀서, 지난 삼 일부터 전공의들이 파업에 돌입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주일날은 식당 문 안 열겠네, 여기. 그죠? 주일날은. 예. 강서, 강서 와이프가 유치원 선생님 했었죠, 교회에서. 애들, 아이들.
아니, 저거 주일학 중도 중고등부 보고 재정 맡았어요, 재정.
아. 강서가 목사님 통해서 결혼했어요. 결혼할 때. 목사님이 중매 서가지고. <laughs> 처음에 그래서 강서가 되게 고마워하더라고. 목사님이 중매, 중매 서줬는데, 강서 와이프가 이제 와이프 쪽에서 이렇게 좀 약간 이제 줄다리기가 좀 있었나 봐, 처음에. 그래서 그때 좀 힘들어 그랬더니 어느 날 갑자기 결혼한다 그러더라고, 그냥. <laughs> 그래서 너무 반가워가지고. 아우, 그때 강서 막 힘들어할 때 막 되게 마음이 안쓰럽더라고요.
창립 칠십오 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아.
환자와 후유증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치러진 행사는 엔에이치에스가 가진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또한 대륙 체계의 모범 사례이자 영국인들의 자부심이었던 엔에이치에스.
아이고, 약 먹고 잘 먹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엔에이치에스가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이 최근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영국 레스터셔에 사는 매튜 헐버트 씨. 작년 일월 무렵 어머니가 낙상사고를 당했습니다. 어머니는 움직일 수 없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응급처치 지연으로 사망하는 환자의
잘 먹었습니다.